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높은 주파수에는 어때요? 높은 주파수는 뭔가 조금 더 가볍고 뭔가 움직임이 빠르고 유연하다고 했죠. 그렇게 되니까 높은 주파수에서는 정보도 아주 빨리 받아들이고 사람들의 변화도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겠죠. 그리고 뭔가 새로운 환경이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변화가 계속 일어나면서 점점 점점 성장 속도도 빨라지겠죠. 그리고 높은 주파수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융통성도 많겠죠. 왜? 유연하니까 뭔가 새로운 걸 보면 저거 좋은데? 저거 한번 해볼까? 아니면 저 사람 저 방법 너무 괜찮은데? 나도 한번 따라 해볼까? 나도 한번 변화를 줘볼까? 나도 한번 바꿔볼까? 나 이때까지 너무 이런 한 가지 스타일만 고수했는데 너무 지루하고 그런 것 같은데 뭔가 색다른 뭔가를 한번 적용해볼까? 이렇게 하면서 자꾸 새로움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점점 새로워지고 새로운 것을 자꾸 받아들이는 새로운 좋은 것들을 계속 받아들이니까 어때요? 이 사람은 점점 성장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죠. 그리고 삶이 점점 가뿐해지겠죠. 여기 무거운 1, 2 레벨에 정말 움직임 없이 융통성 없이 자기만 탁 옳다고 고집하고 있는 사람은 그만큼 삶이 정체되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굉장히 산뜻하고 밝게 빨리빨리 변화를 이렇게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럼 누가 더 성장 속도가 빠른가요? 안 그래도 높은 사람이 성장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 지구 공명 주파수도 계속 높아지고 있어. 그리고 우리 삶의 속도도 지금 5G가 발전됐다는 거는 지금 우리 의식 수준과 삶의 속도도 5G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높은 주파수에 있을수록 훨씬 더 이 지구의 변화되는 환경에 잘 적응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성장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과연 누가 더 고통스러울까요? 성장 속도에 균형 있게 맞춰가는 사람이 고통스럽나요? 아니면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이 고통스럽나요? 그죠? 낮은 주파수에 머무를수록 점점 더 괴롭고 힘들고 뭔가 어둡고 무섭고 걱정도 많고 어떤 신체 질병도 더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가 불편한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는 거죠. 속도에 느려지는 만큼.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낮은 주파수에 있으면 거기에서는 같은 주파수끼리 공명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낮은 주파수야, 내 주변의 사람들이. 그러다 보면 내가 늦춰지고 있다는 그러한 속도감 자체도 몰라요. 왜? 사람은 항상 상대를 보면서 나를 인식하는데 나도 요만요만한데 내 주변의 상대들도 요만요만하다 보니까 별 다름을 느끼지 못하니까 주변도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이렇게 하고 그냥 그렇게 계속 살아가는 것이죠. 아시겠어요? 그럼 높은 주파수에는 어떨까요? 내가 빠르게 뭔가 이런 변화가 없으려고 해도 나와 같이 관계하는 그 높은 주파수의 환경과 사람들이 뭔가 움직임이 빠르고 변화가 빠르고 받아들임이 빠르고 성장이 점점 빨라지면 나도 어때요? 같이 어울리다 보면 그걸 같이 흡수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나도 점점 빨라지는 거죠. 그러면 과연 우리는 내가 어느 영역에서 살아야 되는가? 이게 정말 핵심적으로 이거부터 우리가 점검을 해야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괴로운 사람은 어떤 타입이냐면 내가 머리로 생각하고 정말 꿈꾸는 그 이상형의 그 상황은, 미래의 상황은 아주 정말 이상적인 높은 주파수 그곳인데 지금 나는 아주 낮은 주파수의 사고방식과 행동과 습관과 그 환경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엄청난 차이를 계속 좁혀지지가 않으니까 자기가 이 기대치를 낮추거나 아니면 자기가 빨리 새롭게 변화시켜서 주파수를 높여서 올라가거나 이런 변화가 안 일어난다면 이게 거리가 좁아질 때까지 평생을 괴로움 속에서, 고통 속에서, 억울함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게 무서운 거죠. 또 그 모든 감정들이 스펀지처럼 쫙 흡수하면서 내 자식이 나랑 같이 같은 환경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게 두 번째 문제예요. 나만 변화 안 되고 무겁고 낮게 천천히 가면 되는데 내 자식 세대는 분명히 나보다 높은 주파수에 얘네들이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낮은 주파수 시대에 태어났던 나하고는 출발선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근데 내가 자꾸 과거의 나의 낡은 관념으로 그 오래된 낡아 빠진 캐캐 묵은 그 고집과 아집으로 날려고 하는 얘 정말 새 날개를 꺾어가지고 집착으로 부여잡고 있어요. 왜? 날지 마라, 위험하다. 저 바깥에 뭐가 있는 줄 안다고. 큰 매가 독수리라도 나타나서 너를 채 갖고 가면 어떡할래? 요 새장 안에 다 갇혀있자. 이렇게 자기의 고집과 아집을 자기만 부려서 자기 인생만 괴롭고 힘들면 되는데 자기 자식까지, 자기 가족들까지 다 옮겨지고 집착으로 자꾸 놓아주질 않으니 그 주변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게 문제인 거죠. 우리 사회에서 부모 자식 갈등이나 가족 갈등 이런 갈등이 일어나는 게 자기 삶만 살면 되는데 자기 삶만 잘 살면 되는데 왜 굳이 자기 삶도 제대로 못 살면서 남의 삶까지 좌지우지 이래라 저래라 지적질하고 하면서 왜 다른 사람까지 물귀신처럼 끄잡아서 자꾸 끌어내리냐는 거죠. 그 사람은 날아가게 놔두세요. 자기가 날아갈만 하니까 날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매한 내 어리석음으로 나는 거는 위험하다고 땅에 붙어 있으라고 자꾸 끄잡아 내리는 거냐고. 그게 너무 답답하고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힘이 생기고 이제 세상에 대해서 배워가고 자기만의 어떤 그 주파수가 안정이 되면 이거를 사슬을 끊고 자기 삶을 살 수 있지만 정말 성인이 되기 그 어린 시절에서 성인이 될 때까지 그 20년, 25년, 30년, 그죠? 그 기간 동안을 여기에 계속 붙잡혀 있다 보면 어때요? 정말 열에 한두 명 말고는 이거를 끊고 비상 날아오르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가난의 대물림, 질병의 대물림, 그런 불행의 대물림, 연결고리 이런 게 계속 그런 말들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나한테 집중해서 나한테 에너지를 쓰라. 나한테 에너지를 쓰면서 나를 먼저 성장시켜야 된다. 괜히 나도 지금 나의 성장을 위해서 쓸 에너지도 부족한데 옆에 주위에 오지랖 넓게 그 사람들 간섭하고 자기 수준으로 그 낮은 수준에 움켜쥐고 있으려고 애쓰면서 그렇게 다니지 마라. 그러면 대대손손 정말 힘들어진다. 내 대해서 내가 빨리 정신 차리고 내 에너지를 내 성장에 집중해서 쓰면서 사슬을 끊고 내가 날아올라야 어때요? 내가 먼저 나는 방법을 배우고 날아오르고 날 수 있는 힘이 있어야지 낮은 주파수에 있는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들, 그죠? 여러 많은 사람들이 날 수 있다고 방법도 가르쳐 줄 수 있고 또 당겨 올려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나도 약해서 여기서 같이 배신하지 못한다고 붙어서 순응하면서 아닌 것 같은데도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서 3, 40년, 20, 30년 지나고 나면 나중에는 정말 벗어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낮은 주파수의 그 시대는 지났으니 우리는 그때의 낡은 의식 수준, 가치관, 또 고집, 그 습관들, 그런 거는 조금 떨쳐내고 나를 점점 가볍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내가 정말 가볍게 융통성 있게 잘 흘러갈 수 있게 나를 좀 풀어주자. 그 억압되고 낡아 빠진 그 사슬을 좀 끊어내고 나를 좀 풀어주자, 제발. 실컷 숨 쉬면서 조금 날 수 있게 나를 좀 풀어주자. 이미 시대는 높은 주파수 시대에 진입을 했다. 내가 낡음에서 빠져나와야 시대를 같이 타고 함께 한 번뿐인 인생 정말 즐겁고 다양한 경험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낮은 주파수, 높은 주파수 이해가 되시나요? 나는 어디에 있을래요? 나는 지금 어느 주파수에 있나요? 나는 앞으로 어느 주파수에 머물면서 살아가고 싶은가요? 정말 한번 고요히 시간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